엄마 봐봐. 어여 밥 먹어. 뒤에 삼순이 있지? 같이 먹어. 어여 밥 먹어 아가. 삼돌아. 응? 삼돌아. 약 먹자. 삼돌이 약 먹자. 알았자. 우리 삼돌이 약 먹을까? 이거 먹을까? 또 도망간다. 뭘 도망가 자꾸. 먹어봐. 우리 삼돌이 약 먹는 것 좀 보자. 어? 그 좀 먹자. 너 그 좀 먹었으면 소원이 없겠네. 어? 삼돌아. 어여 약 먹자. 약 먹자. 흥미 누구야? 잠깐만, 너 누구야? 어메. 삼돌이냐? 삼돌아. 삼돌아 먹어라 먹어라. <gasps> 삼돌아 네가 여길 들어왔냐? 삼돌아. 아이고. 물 먹어라 아가. 어여 물 먹어라. 삼돌아 이 안으로 들어가 자. 저 안으로 들어가서. 물 따뜻하지? 삼돌아 저 안으로 들어가서 자. 또 가까이 가면 또 도망갈 건데. 아, 약도 못 먹이고. 참나. 잠깐만. 삼돌아!
아, 삼돌 여기 들어가 있다고?
어머야.
어이구, 얘 따뜻한 데 찾았네.
아이고, 할배가 삼돌이는 받아줬구나. 착하다. 나오지마 할배, 나오지마. 아, 아팠죠? 어, 그랬죠? 네, 병원 가자. 왜 병원 가자 대답을 안 해. 어, 아, 그랬죠. 알았죠? 어?
얼굴이 엉망인데 어떻게? 앙은 뭐 앙이야? 앙은 뭘? 악은 뭐. 응, 괜찮아. 따뜻하지 집은? 어. <laughs> 알았죠? 참 이상한 놈이요. 아니 여기서는 말 잘 듣고. 응? 우리 삼돌이 그게 마음에 들었는가 보네. 지금 이게 몇 그릇째? 세 번째 먹는 거야, 세 번째. 응? 우리 삼돌이는 여기 아니 제일 편한가 보네. 아니 잘 먹는데 왜 그루밍을 안 하냐 도대체. 그루밍을 왜 안 해? 엄마가 해줘 그루밍을. 희한하네. 어떻게 매일매일 엄마가 다 해줘 그걸. 세수는 네가 해야지. 엄마 세수하는 것도 힘들어. 응. 응. 네가 이 정도면 양아치인 거야 거의. 응. 사기지 이게. 쭈루 먹어. 지금 너 쭈루 두 개, 쭈루 두 개째. 가토피 드링크 하나 다 먹었지. 지금 저거. 저 캔 하나 지금 먹다 말았지. 너 그거 먹는 동안 아파하질 않았잖아. 한 번도. 근데 세수는 왜 안 하냐? 어? 도대체 세수를 왜 안 할까? 세수하는 법을 까먹었어. 응? 여기 사료랑 여기 캔 다 갖다 놨어. 이제 엄마 자러 갈 거야. 이제 세수는 네가 좀 해. 엄마 세수하기도 힘들어. 봐라. 침을 도대체 왜 다리에다 흘려놨냐? 어, 이 침을 잘 지워지지도 않는 거. 잠깐만. 잠깐 일로 와봐. 이거 물로 닦아야 돼. 응? 삼돌아, 세수 좀 해야지. 이거 어떡할 거냐. 매일매일 이거 어떻게 엄마가 하냐. 나 누워야 된다. 이거 봐. 이거 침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 침을 왜 다리에다 이렇게 흘려놨어. 응? 반대로 돌아. 반대로. 일로 돌아야 돼 이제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반대로 돌아. 여기 이거 해야 돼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얼마나 더러워. 이게 어저께 닦았는데 하루 만에 또. 가만 있어봐. 아니 그루밍을 왜 안 하는 거야? 응? 그루밍을 왜 안 하니? 삼돌아.
꼬리는 닦아주니까 기분은 좋은가 봐. 응? 응, 삼돌아. 오늘은 좀 빨리 끝났다. 오늘은 좀 빨리 끝났다. 응? 오늘은 좀 빨리 끝났다, 야. 아유, 좋아. 아유, 좋아. 아유, 좋아. 이제 이거 먹자. 삼돌이 좋아하는 거 먹자. 응, 우리 삼돌이 되게 좋아하는 거 먹자. 응, 이거. 삼돌이가 좋아하는 거. 아유, 그냥 깨끗이 닦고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. <laughs> 참나. 비싼 것만 좋아해. 아유. 우리 팽이 데이트하나? 팽아, 리리랑 데이트하고 있어? 아이고. 너 좀 있으면 대로이 오빠 올 건데 어떡하냐? 아이고. 팽. <laughs> 딸기야. 딸기야, 일로 와봐. 얘 네가 아빠 아니냐? 딸기야. 삼돌아, 저 시끄러운 놈 네 아들내미 아니니? 어? 어? 좀 얼굴 좀 봐라. 아무래도 네 아들내미 같은데. 응? 삼돌아. 우리 삼돌이는 오늘 기분이 좋아요. 기분이 되게 되게 좋아요. <laughs> 기분 좋아요. 아이고, 삼돌아, 삼돌아. 우리 삼돌이 쩍벌했어요. 쩍벌이에요. 응? 얘네들은 캔을 못 먹어봤냐? 도대체 이거 삼돌이 건데 왜 이래, 너네들. 저쪽으로 가세요. 레미, 위로 올라가. 그치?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아니, 캔 구경 못 하셨어요? 왜 그러세요?
너 솔직히 말해봐. 너 여기다 똥 싼 거 너지? <laughs> 응. 너 화장실까지 만들어줬는데. 응? 똥 크기가 넌데. 난 똥만 봐도 넌 줄 알아. 어? 똥을 왜 거기다 싸? 너 물똥 안 싼 거를 내가, 어? 너 된똥 싸갖고 내가 안 혼내는 거야. 너 물똥 쌌으면 <laughs> 혼났어 오늘. 어? 목욕하면 이렇게 깨끗한데. 응? 쭈루도 이렇게 잘 먹고. 엄마가 혼을 안 나니까 그냥 똥을 냥아냥냥냥. 응? 응. 왜? 여기다 똥 싸고 여기서 밥 먹고. 우리 삼돌이가요. 우리 삼돌이가요. 똥을 한 무더기를 싸가지고요. 응. 맨날 똥을 한 무더기를 싸갖고요. 응. 이놈의 애기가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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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주면 이렇게 이렇게 좋아하면서요. 응. 바깥에서 만나면 아주 그냥 무슨, 응, 귀신 본 것 마냥 도망다니고요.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면 이렇게 좋아하면서요. 이제 자라. 밥 먹었으니까. 쭈루도 먹었고 몸도 닦았고 밥도 먹었고 자야지 이제. 엄마가 안아주기도 했고. 아, 코 간지러. 왜 자라? 엄마 발 아프다. 아이고. 왜 뭐 해줄까? 빗질 더 해줘. 빗질 더 해줘요. 에휴, 빗질하는 건 또 되게 좋아해. 아유. 이제 네가 스스로 그루밍을 좀 해야지. 맨날 내가 언제까지 빗질을 해주냐. 네가 해야지. 응? 이거 봐. 이제 봐. 에휴. 도세요. 손님, 도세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손님 도시라고요. <laughs> 아유, 껍데기 벗겨지겠어요. 빗질을 지금 몇 분째 하는 건 줄 아세요? 계속 할까요? 아휴.
더 해요? 이거 너 니 털이에요. <laughs> 이거 니 털이에요. <laughs> 쭈구리 털 아니에요. 본인 털 맞아요. 더 해요? <laughs> 알았어요. <laughs> 왜 또? <laughs> 야, 쟤네들 뭐하냐? 저 새끼들 저거 봐라. 이거 봐라. 너희들 뭐하냐? 짱가 너 뭐하냐? 또 옆구리 뜯고 있냐? 사료? 이거 봐, 요번에 뜯다가 걸렸지? 못 뜯었지? 범인은 너였어. 그지? 너였지? 봐봐. <laughs> 이거 봐. 뜯다가 딱 걸렸구만. 어? 이만큼 뜯었구만 벌써. 야, 뜯었네. 뜯었어. 야. 삼돌아. 삼돌이 언제 나왔어요? 삼돌아. 잘 나왔다. 이제 숨지 않고 자꾸자꾸 그렇게 나와 있다 보면 애들하고 친해질 거야. 잘했다 우리 삼돌이. 쭈루 빨리 내놔. <laughs> 이 고개는 왜 그렇게 하고 먹냐 힘들게. 으짜, 이제 삼돌이 다 먹었으니까 우리 삼돌이 캔 먹자. 이거 삼돌이 거. 레미야. 삼돌이 거. 레미야, 들이대지 마. 이거 네 거 아니야. 레미야, 삼돌이 거다. 삼돌이 먹어야 된다. 들이대지 마라. 먹어 삼돌아.